여기 오시는 분들 보면 답답하고 불쌍한 사람들 너무 많아. 정치랍시고 공약은 공약대로 다 걸어놓고 제대로 한 놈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 욕밖에 안 나와. 카메라 들이댔는데도 내가 욕이 나오는데 그 사람들은 어떻겠어. 공약 중에 하나는 지켜줘야지 살라고. 노력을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, 뭘 해도 제대로 된 걸 해는 대통령도 아니고 정신머리가 없는 거야. 선녀가 한마디만 할게요. 짜증나 죽겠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도향선녀입니다.
네, 선생님 잘 지내셨죠?
네. <clears throat> 네.
선생님 사실 많은 분들이 나라가 산으로 가고 있다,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.
네. 진짜 여기 오시는 분들 보면 답답하고 불쌍한 사람들 너무 많아. 뭐 정치랍시고, 난 정치에 대해서는 몰라. 근데 정치랍시고 뭐 이러니 저러니 뭐 공약은 공약대로 다 걸어놓고 솔직히 말해서 제대로 한 놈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 진짜 불쌍한 사람들 너무 많거든요.
네.
뭐 하는 짓이야. 진짜 답답해 죽겠어. 진짜 욕밖에 안 나와. 이 카메라 들이댔는데도 내가 욕이 나오는데 그 사람들은 어떻겠어. 진짜 대출이라도 좀 받아가지고 집이라도 좀 사고 뭐라도 좀 해보려고 해도 대출 막혀. 진짜 재산이 있어야 이제 대출을 해주는 거잖아. 손가락 빨라는 거밖에 더 되겠냐고. 그나마 로또라도 어쨌든 희망 가지고 로또라도 사보려고, 그 돈도 아까워서 못 사는 사람들 너무 많아. 하나라도 아껴본다고 그것도 못 사는 사람 너무 많고. 주식? 그것도 돈 있어야 하잖아. 그거 사려면 돈 있어야 돼. 말 그대로 버는 놈은 벌어. 불려가는 놈은 또 불려가고. 불려간다고 해가지고 나쁘다는 게 아니야. 같이 잘 살자는 거지. 뭐 손가락 빠는 사람은 맨날 손가락만 빨아야 돼. 진짜 손님을 와가지고 사방이 꽉 막혀 있어. 그럼 진짜 숨통이라도 어떻게 트여보려고 우리는 말 그대로 진짜로 뭐 초래도 키라 그러고 굿이라도 하라고 하고 뭐 하잖아. 뭐가 있어야 하지. 솔직히 말해서. 있는 사람들은 또 한다? 재산 하나 더 뭐 진짜 문서 하나 더 잡으려고 오고 구타한 사람도 많아. 근데 불쌍한 사람들은 너무 불쌍하다는 거야. 내가 봐도 답답해.
이렇게 좀 사실 정치인들이 당선이 되기 전까지는 내용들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이렇게 할 거다. 이제 당선되고 나면은 나몰라라 하면서 이제
지 배 찼잖아. 말 그대로 진짜 까놓고 해서 지 배 찼잖아. 근데 그거 어쨌든 그 정치인 이름 단 거 누구 덕이야? 투표해가지고 그 사람들 덕이잖아. 그러면 공약 중에 하나는 지켜줘야지 살라고. 뭐가 됐든 간에. 근데 진짜 노력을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진짜 지 배 불렀다고 쌩까고 인간이야.
전체적으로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이 나라도 좀 많이 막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다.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은데 이 대통령의 영향도 있을까요?
어쨌든 간에 뭘 하려고 해도 다들 태클 걸잖아. 뭘 해도 제대로 된 걸 해는 대통령도 아니고 뭐가 되겠어. 어쨌든 간에 지들끼리는 뭔가 그 쿵짝짝 맞아가지고 뭘 해결을 보든지 아니면 뭘 풀어주든지 아니면 그 진짜 뭘 사람들 잘 살게 뭘 해주든지 그것도 아니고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뭐가 되겠어요.
좀 이럴 때일수록 좀 어떻게 좀 극복해야 될까요?
이건 나라 일이잖아. 지들이 잘해야지. 싸움박질 한다고 뉴스에 맨날 나오더구만.
맞아요.
뭐 의자 던지고 뭐 해고 누군 싸울 줄 몰라? 누군 싸울 줄 몰라서 그 촛불 하나 들고 가가지고 그 사람들 그러겠어? 그러니까 이거 정신머리가 없는 거야. 아 진짜. 아 선녀가 한마디만 할게요. 아 나 진짜 짜증나 죽겠어. 어? 이 뭐 하는 짓들이야. 아 진짜 서민들도 좀 살자고. 맨날 싸움박질이나 하고. 아 짜증나 진짜. 좀 살자.